우리가 살고 있는 동북아시아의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우리나라는 한강의 기적이라 불릴 만큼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룩했습니다. 1945년 1인당 300달러였던 GDP는 2025년 34,000달러에 달하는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경제 발전에 필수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도로나 고속도로, 공항, 항구와 같은 사회 간접 자본이 필요합니다. 지난 1970년 준공된 경부고속도로의 가치는 무려 12조 931억 원에 달합니다. 미래를 위해 AI 인프라를 마련한다면 그 가치는 이를 훨씬 뛰어넘을 것입니다. 정부는 AI 분야에서 세계 3대 강국을 목표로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대규모 고품질 데이터를 조기 확보하여 기업에 지원하고 첨단 그래픽 처리 장치 5만 장 이상 구비, 인재 양성 및 유치에도 투자할 것입니다. 미래를 위한 AI 발전에 여러분도 함께 하시겠습니까?